상상해봐 너라는 빛으로 채워진 세상, 긴 두려움 사라지고 마음이 하나 되는 곳.
용사님들 안녕하세요. 김윤아입니다. 이렇게 메이플스토리 M을 통해서 만나뵐 수 있게 돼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번져가는 빛 세상을 물들여 그 높은 하늘 울려 퍼질 노래로.
이번 겨울 새로운 업데이트에 맞춰서 준비한 새로운 음원 Imagine 열심히 준비했어요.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오에스티 Imagine은요, 이번 겨울 새로운 업데이트를 통해서 만나시게 될 새로운 세상을 상상해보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거대한 악의 세력, 검은 마법사가 등장하고요. 이에 맞설 새로운 힘, 육 차 전직의 탄생을 그리고 있는 곡입니다.
The world we make, imagine the night we hide. 그렇게 여긴 마음으로 꿈꾸는 우주.
업데이트 컨셉에 맞춰서 무게감이 있으면서도 또 희망찬 느낌을 잃지 않으려고 열심히 만든 곡입니다. 열심히 준비한 만큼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이번 겨울 업데이트와 함께 상상하시던 메이플스토리 M의 세상으로 한 발짝 더 나아가시길 기원합니다. 메이플스토리 M과 함께 행복한 연말연시 보내세요.
우주. Imagine the world we make, imagine the dawn we wake, imagine the path we'll find. 마음으로 꿈꾸는 우주. Imagine I, oh, Imagine I, oh, yeah. Yeah. 새롭게 열리는 너의 빛.